것 같은 느낌.
이봉원 마인드거든요.
응.
이봉원 마인드. 후배들한테 막 밥을 사니까 형님 빚이 많은데 선배님 왜 이렇게 밥을 사세요?
어.
그랬더니 야 빚이 삼십억이나 삼십억 삼십만 원이나 야 뭐가 다르냐 내가 사겠다. 어, 그렇게 호방하게 이봉원 씨가.
박장범은 지금 연말부터 또다시 해외 순방을 <laughs> 예, 준비하고 있다는.
아 또 가셨어요? 예, 예. 아. 아, 또 간대요?
연, 연말에는 일- 연말에는 일본, 그
대단합니다.
네.
다음에 내년 초에는 라스베가스 등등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.
아 너무 좋, 좋은 데만 가네.
예.
어, 아,
아, 지금 케이비에스 적자가 지금 역대 최대라면서
역다 천, 천마, 천억의 적자를 예상하고 있는 와중에 본인은 이제 임기가 이제 이제 바뀌기 전이니까 이제 계속 지금 뭐 부루마블처럼 좋은 나라들.
어, 예, 예. 아, 저게 약간 이, 이,
연말에 약간 보도블록 공사하는 것 같은 느낌.
이봉원 마인드거든요.
응.
예.
이봉원 마인드. 그 후배들한테 막 밥을 사니까
뭐죠?
어.
형님 빚이 많은데 선배님 왜 이렇게 밥을 사세요? 그랬더니 야 빚이 삼십억이나 삼십억 삼십만 원이나 야 뭐가 다르냐 내가 사겠다. 어, 그렇게 호방하게 이봉원 씨가
음, 적자가 천억이나
그러니까요.
어, 사셨다고 하는데 예, 예.
뭐 천백억이나 뭐.
<laughs> 그런, 그런 마인드 아니겠냐.
지금 아무튼 케이비에스도 지금 속이 좀 타고 있습니다.
음.
무단협 상태 지금 박민 박장범에 이어서 지금 오백 일이 넘고 있는
네네.
예.
상황이고 공정방송 제도 다 망가지고 있는데 빨리 사장이 바뀌어야 되는데 사장이 바뀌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
아.